네, 안녕하세요. 여기는요, 이천이십삼 년 춘향농협 사과공선 출하회 가족 한마음 단합대회입니다. 오늘은 하태찬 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이소리 국어장구팀과 함께, 그리고 또, 어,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는 서대식 음향님과 함께, 어, 저희들이 한 그룹으로 여기 지금, 예, 한마음대회 단합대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장구와 마술, 그리고 또 엠씨 레크레이션 진행까지 해서, 어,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어, 잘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하태찬 원장님 걱정 마시고요. 저희들 잘하고 갈게요. 기다려주세요. 네, 좋은 소식 가지고, 예, 대구로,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이소리 고고장구 원장님과 전희지 단장님께서 이렇게 지금 식사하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네, 단장님 예뻐요. 원장님 예뻐요. 네, 어, 저, 저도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좋아요. 네, 지금은 점심 식사 시간이고요. 열두 시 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 부 행사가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하고 가겠습니다. 파이팅요!